조선시대 해학으로 사람을 잘 웃기던 한 사람이 일찍이 딸 하나를 낳아 길러서 시집 보내고 그리고 늦게 아들을 하나 낳았다. 이 사람이 나이가 많아 죽을 때가 되었는데 아들은 아직 강보에 쌓인 어린애였다. 이 사람이 죽으면서 유언하기를
내 재산 모두를 시집간 딸에게 물려주고 어린 아들에게는 이 족자 하나를 물려주노라.
하면서 자신의 얼굴이 그려진 족자 하나를 주니 주위 사람들이 몰려와 노인이 망령 들었다고 하면서 웃었다. 그래서 시집간 딸은 친정 재산을 모두 물려받아 살림이 넉넉해졌는데 살 길이 막막한 친정에 어린 동생을 보니 가엾어서 동생을 데리고 와 자기 자식처럼 돌보며 잘 길렀다. 세월이 흘러 노인의 아들이 자라 궁금증이 났다.
왜 부친께서 아들인 나에게는 재산을 한 푼도 주지 않고 시집간 누나에게만 다 물려주었을까? 그리고 이 족자 하나만을 나에게 물려주었으니 필시 깊은 뜻이 있을 게다.
이렇게 생각한 아들은 족자를 들고 관청에 나아가 소송을 제기하면서 말했다.
누나가 저를 자식처럼 잘 길러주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부친이 무슨 뜻으로 재산을 누나에게 모두 주고 저에게는 이 족자 하나만 물려주었는지 그 참 뜻이 궁금하오니 좀 밝혀주십시오. 결코 누나를 원망하거나 재산을 도로 찾으려는 것이 아니라 이 족자의 뜻을 알고 싶을 따름입니다.
이렇게 해서 청원이 접수되니 관장은 웃으면서 말했다.
아마도 노인이 늙어 망령이 들었던 게 분명해.
하지만 노인 아들의 호소가 너무나 간절해 이 사실을 적어 임금에게 보고하고 그 족자도 함께 바쳤다. 성종 임금이 족자를 펴보니 족자에는 노인이 한 사람 그려져 있을 뿐이었다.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어서 고민하다가 족자를 벽에 걸어놓고 멀리 앉아 쳐다보니 그림 속의 노인이 손가락으로 아랫부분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었다. 이것을 본 임금은 문득 생각이 떠올라
옳거니 노인은 결코 망령이 든 게 아니라 가리키고 있는 족자 아래의 축에 무슨 비밀이 숨어 있구나.
하면서 사람을 불러 그 족자의 축을 쪼개 보도록 했다. 그랬더니 그 속에 종이 쪽지가 들어있고 그 종이 쪽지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의 글이 씌어 있었다.
내가 재산을 딸에게 모두 다 주는 것은 딸에게 어린 동생을 잘 돌보게 하기 위한 것이다. 아이가 자라고 나면 내 재산을 균등하게 반으로 나누도록 하라.
이러한 내용이었다. 그래서 성종임금은 문서를 작성하여 재산을 남매에게 균등하게 분할해주고 타일렀다. 당시 부친이 재산을 어린 아들에게 다 물려주었다면 아마도 누나는 재산 때문에 어린 동생을 해쳤을지 모른다. 그리고 지금처럼 동생을 잘 거두어 기르지 않았을 것이다.
이것은 인지상정으로 너희들만을 탓하는 말이 아니니라. 노인의 지혜가 참으로 놀랍구나. 물러가서 의좋게 잘 살아라.
이 명령을 들은 누나는 눈물을 비오듯 쏟으며 울었고 듣는 사람들은 모두 성종 임금의 추리력에 찬사를 보내면서 가슴 뿌듯하다는 듯 큰 웃음을 터뜨렸다.